이주영 전 부의장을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예, 뜨겁습니다. 전 부의장이 아니고 현 부의장. <laughs> 예, 야, 제가 5선 국회의원인데요. 뭐 인사청문회 저도 많이 스스로 하기도 하고 지켜보기도 했는데 최악의 장관 후보자가 조국이었습니다. 야, 그런데 대통령은 마땅히 조국을 버릴 줄 알았어요. 그런데 조국을 버리는 대신에 국민을 버렸습니다. 그러면 우리 국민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국민들은 대통령을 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그 결기를 제 스스로 다지기 위해서 우리 황교안 당대표에 이어서 삭발 투쟁에 동참했습니다. 조국이 사퇴할 때까지 저는 결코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조국이 사퇴할 때까지 절대 물러서지 않으실 거죠? 예, 이제 3,400분의 교수들이 시국 선언을 했습니다. 그 내용은 우리가 지금 외치고 있는 대로 조국은 사퇴하고 스스로 나가서 수사를 받아라! 이건 이제 우리 국민들 상식이고 우리 국민의 대통령을 향한 지상 명령입니다. 그런데 국민의 지상 명령을 따르지 않고 거역하는 대통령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거기에는 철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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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 저항권 행사가 답이다! 그거밖에 없어요. 예. 대통령 퇴진시켜야지. 예? 조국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 인사청문회 나와가지고. 저 만신창이가 됐습니다. 그런데 검찰개혁 그것만 하게 저 장관에 한번 앉혀 주십시오. 간청을 하는 거예요. 그거 다 들어보셨잖아요. 야, 그런데 본래 장관이라는 자리가, 예? 어떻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도덕성이 없다 그러면, 자기 자신이 말하는 것처럼 만신창이가 됐다 그러면 그 자체로서 장관 자격이 없는 거 아닙니까? 자기 자신이 자격이 없는 만신창이가 됐다 이래 했는데 또 뒤에 검찰개혁, 자기가 좀 잘할 수 있으니까 하게 해달라? 예, 검찰개혁이라는 게 여러분 뭔지 아시죠? 수사권 이거, 예, 독립을 잘 지켜내도록 해주자. 이게 검찰개혁 아니겠습니까? 거기에는 예, 검찰개혁 잘하려면 두 가지 조건이 있거든. 하나는, 첫째는 이 권력자의 검찰에 대한 인사권 내려놓기. 이게 첫째 조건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취임하자 일성으로 하는 말씀이, 예? 법무장관의 검찰 인사권을 강화하겠다. 아니, 권력을 내려놓는 게 검찰개혁인데 그걸 강화하겠다. 그게 검찰개혁이라니 정말 소도 웃을 일이 아닙니까, 여러분?
아니, 그러더니 말이지. 에? 또, 지금 조국 게이트 수사하는 검사들한테, 에? 누구 헌법과 법령을 잘 지키면 뭐 좌천 안 시키겠다. 그래가지고 그거 핑계로 좌천 협박, 그 수사 검사들한테 외압 행사를 하는 거 알겠습니까? 아니, 이게 검찰개혁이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검찰개혁 수사권 독립 잘 시키려면 권력자가 수사에 개입하는 거, 권력자가 수사에 통제하는 거, 이거 금지시키고 막는 게 이게 검찰개혁의 두 번째 조건입니다. 그러면 이 조국, 에? 딱 취임하더니 제일 먼저 간 데가 검찰에 이제 그런 게 좀 있었거든. 상관 갑질, 에? 그런 문화가 있었는데 그걸로 자살한 검사 묘소 찾아간 거 다 보셨잖아요. 예. 근데 그것도 이제 필요한 일이기는 하지만 그건 결코 본질이 아닙니다. 본질이 뭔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대통령이 수사 개입해가지고 철저히 수사해서 엄단하라. 이래가지고 모욕주기 수사를 당하다가 자살해서 간 기무사령관, 거기 가서 무릎 꿇고 사죄하는 거, 이런 게 검찰 개혁의 본질, 장관이 할 일입니다. 또 있어요. 예. 대통령이 한마디 하니까, 예? 대통령이 한마디 하니까, 아니 그 멀쩡한 육군 대장 장군이 갑질 장군으로 전락이 되더니, 아이 그거는 온데간데 없어지고 나중에 검찰 무혐의 받았지. 갑질은 별건 수사 뭐 얼마 받았다 뭐 얼마 받았다, 그거 나중에 다 무죄된 거 여러분 보셨잖아요. 그러면 대통령이 수사 개입한 거 이거 잘못됐으니 내가 석고대죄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이게 법무장관으로서 하는 검찰개혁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 해야지. 아니, 그러고 있잖아요. 어? 계엄 문건 하나 나왔다고 저 인도에 국빈 방문해가지고, 어? 국방부 장관 제끼고 육군 법무관들 다 제끼고 수사 엄중하게 해라. 아, 이래 하더니 5만 오두방정 다 떨었다고 대통령이. 그러더니, 그 사람 그렇게 했는데, 내란죄로 수사하라고 그랬는데 전부 아무 혐의도 없는 것이 밝혀졌으니 대통령 수사 개입 이런 거 없애야 된다 하고 부르짖고 나와야 이게 법무장관의 검찰개혁 제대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런 거 하라고 그랬더니 완전히 거꾸로 가는 그런 개혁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게 검찰개혁의 자격이 있는 장관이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이, 여러분들은 진짜 똑똑하게 잘 아시네. 예. 아이, 이런 분들을 다 법무장관 시켜도 조국이보다는 훨씬 더 다 잘하실 거야, 다. 예. 그러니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예? 3등 국가와 3등 국민으로 전락하지 않으려면 이번에 끝까지 조국 사태 구속시키고 대통령 끌어내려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부의장님 잠시만요. 자, 오늘 열기가 너무너무 뜨거운 가운데 제가 아까 저도 모르는 실수를 잠깐 했는데 혹시 언짢... <laughs>
재밌으라고 드린 말씀.
제가 그래서 특히 우리 부의장님께는 프로시니까 3분을 딱 맞춰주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왜 길게 하셨어요?
길었어요?
<laughs>
아유, 그래.
아닙니다. 오늘 이렇게 또 삭발투쟁을 결단하시고 절대로 물러서지 않겠다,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라는 결기를 보이고 선봉에서 지금 싸우고 있는 우리 이주영 부의장님을 위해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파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호 한번 마지막으로 하고 가셨습니까?
구호. <laughs> 예. 조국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문재인은 내려와라!
내려놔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